해당 식재료는 맛과 향이 좋을 뿐만 아니라 여러 효능까지 지니고 있어서 이를 본딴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요. 하나는 뛰어난 맛으로 인해 처갓집 세배는 이것 먹을 때나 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자는 훌륭한 인재를 발굴하는 일을 빗대서 좋은 이것을 뜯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단 시민들에게 그 답을 구해보기로 했는데 과연 시민들은 식재료의 정체를 알고 있을까?
백숙.
왜요?
사위 오면 닭 잡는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좋은 갈비를 뜯는다? 갈비 먹을 때나
갈비 맞는 것 같아.
뜯는다 때문에 치킨을 뜯는다.
온갖 답변이 난무하고 그렇게 식재료의 정체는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가는데
아, 저 정답 알아요.
그 해답을 알고 있다는 구세주 등장!
지금 완전 철이잖아요.
드디어 식재료의 정체를 파악한 제작진. 제철을 맞아 해당 식재료를 한창 수확하고 있다는 전라남도 나주로 향했다. 따스한 봄 햇살을 받으며 드넓게 펼쳐진 밭에선 푸르른 봄 내음이 물씬 풍겨오는데 그때
저기 같은데?
무언가를 채취하느라 분주한 사람들 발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낯 들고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다 베버리고 있죠.
베고 또 베고! 거침없는 낯질에 속수무책으로 거두어지는 이 식재료의 정체는?
밭에서 나는 봄을 미나리란께.
신동의보감 오늘의 식재료 봄의 전령사 미나리. 상큼하면서도 쌉싸래한 향에 오독오독 사각거리는 식감. 그리고 시원한 맛으로 겨우내 잠들어있던 입맛을 깨워주는 미나리. 맛은 물론 비타민과 각종 무기질까지 풍부해 겨우내 부족했던 영양까지 채워주는 식재료인데 향긋한 맛을 자랑하는 미나리는 처갓집 세배를 가는 명분이 되기도 하고 예부터 효능이 뛰어난 채소로 알려져 있어 좋은 미나리를 뜯는 일이 훌륭한 인재를 뽑는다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했다.
미나리는 혈행 개선이나 간 해독과 같이 우리 건강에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관절 건강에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미나리는 정수, 즉 뼛속에 있는 골수를 튼튼히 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기록돼 있는데요. 미나리에 풍부한 비타민 K 성분은 칼슘이 뼈에 붙도록 하는 오스테오칼신의 합성을 촉진하고 골격을 튼튼하게 해서 관절 건강을 지켜줍니다.
관절염의 위험성이 커지는 이때 우리의 관절을 지켜줄 제철 식재료 미나리.
봄이 지금 시작됐잖아요. 이때가 제일로 맛있는 미나리를 수확할 수 있는 적기예요. 하루 수확하는 양이 4kg 박스로 250에서 한 300원 50개. 지금 요 보이는 거 전부 다 미나리 밭이잖아요.
제철을 맞은 미나리 수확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는 나주 사람들. 조금은 특별한 미나리 덕분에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다는데
여기 미나리는 흔히 먹는 미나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귀한 돌미나리예요.
일반 미나리가 아니라 돌미나리다? 얼핏 보기엔 우리가 평소 보아온 미나리와 별반 다르지 않은 듯한데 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
물미나리는 물속에 계속 가둬놓고 뿌리까지 캐는 게 물미나리고, 돌미나리는 아주 어렸을 때는 물을 계속 빼서 말려가지고 수확하는 시기에 물을 담가서 키우는 거를 우리는 돌미나리라고 하는 거죠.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영양분이 풍부하고 줄기도 단단하고 잎의 향도 더 진하고.
일반 물 미나리는 줄기가 길고 잎이 적은 반면 돌 미나리는 줄기가 짧고 잎이 무성하고 또한 단면을 잘라봤을 때 물 미나리는 물을 많이 먹고 자란 탓에 속이 비어있지만 돌 미나리는 속이 꽉 차 있었다. 하지만 외모의 차이는 그리 중요치 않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영양인데.
돌미나리에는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K 성분이 물미나리에 비해서 2배 이상 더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봄철에 약해지기 쉬운 관절 건강을 지키려면 돌미나리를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슘 역시 풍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관절 건강 맞춤 최고의 식재료 돌미나리. 많은 사람들이 제철을 맞은 돌미나리로 건강을 챙기고 있었는데 바삭함과 아삭함이 어우러지는 환상의 식감 돌미나리 전부터 입안 가득 퍼지는 새콤달콤한 맛, 밥도둑계 신흥 강자 돌미나리 초무침. 담백함과 향긋함을 온전히 즐기는 두부와 돌미나리의 앙상블까지 돌미나리를 활용해 만든 다양한 음식들.
미나리전 드릴까요? 맛있게 드세요.
돌미나리 그 향이 있잖아요. 그게 확 올라오는 게 아주 신선한 맛이고.
아삭아삭하고 상큼하고 역시 봄이 다가오니까 미나리가 제격인 것 같아요.
몸이 벌써 살아나는 것 같아요.
모두들 돌미나리의 매력에 흠뻑 빠져든 모습이었는데, 하지만 돌미나리 하면 떠오르는 건 산뜻한 맛으로 입맛 돋우는 돌미나리 나물.
돌미나리를 데쳤더니 너무 아삭하지도 않고 너무 죽같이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렵더라고요.
자칫하면 질겨지거나 물러져 버려 아삭하게 돌미나리를 데치는 것이 그리 쉽진 않은데, 그래서 준비했다. 돌미나리 요리 달인 전재희 씨가 전수해주는 돌미나리 아삭하게 데치는 노하우.
돌미나리를 잘 데치는 방법이 있는데요. 돌미나리는 물에 넣어서 데치면 안 됩니다.
돌미나리를 물에 넣으면 안 된다?
우선 물은 끓여줄 거예요.
일반적인 방법과 마찬가지로 우선 물에 소금을 넣고 팔팔 끓여주는데, 그런데 이때 팔팔 끓는 뜨거운 물을 돌미나리에 그대로 붓는다.
이게 바로 돌미나리를 데치는 노하우입니다. 채반에 넣고 그렇게 뜨거운 물을 끓여서 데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향도 날아가지 않고 또 살카한 맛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돌미나리 아삭하게 데치는 비법. 돌미나리에 뜨거운 물을 부어라. 돌미나리를 뒤집어가며 뜨거운 물을 고루 부어준 뒤 5분 정도만 놔두면 뜨거운 물의 열기로 숨이 죽으며 돌미나리가 아삭하게 데쳐진다. 그런데 여기서 드는 또 하나의 고민. 요리를 하고 나면 꼭 조금씩은 남게 되는 돌미나리. 남은 돌미나리를 오랫동안 싱싱하게 보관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사용하고 남은 미나리를 싱싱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알려드릴게요.
돌미나리 요리 달인의 비법은?
바로 설탕이에요. 돌미나리를 보관할 때 설탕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미나리를 세워서 보관하면 아주 싱싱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돌미나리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설탕을 활용하라. 기다란 용기에 설탕을 3cm 정도 깔아주고 돌미나리 줄기 아랫부분을 물에 적신 키친타올로 감싸준다. 그리고 설탕 위에 세워 담은 후 뚜껑을 닫아 냉장 보관해주면 돌미나리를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다.
입맛은 제대로 살려주고 관절은 튼튼하게 지켜주는 돌미나리. 실제 꾸준한 돌미나리 섭취로 관절 건강에 도움을 받았다는 김정원 씨를 만나보기로 했다.
네, 저희 천기누설 제작팀인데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혹시 김정원 선생님 계세요?
네네네, 맞아요.
아, 네네.
예. 예, 들어오세요.
네네네.
제가 예, 지금 잠깐 좀 스트레칭을 잠깐 하던 중이라서 하던 거 마무리 좀 하고.
네. 아, 네. 아, 네네네네네네.
<laughs> 네, 네, 네.
운동 중이셨구나. 네네네네.
관절 마디 마디를 쭉쭉 늘리며 스트레칭하는 김정원 씨. 남다른 유연성을 자랑하는데
아, 끝나신 거예요?
네, 끝났어요.
<laughs> 아니, 선생님, 무슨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네. 아니, 가볍게 좀 해줘야 날마다 이렇게 해줘야 몸이 굳어지지 않고 또 특히 이제 저는 예전에 그 퇴행성 관절염 되게 심하게 진단을 받았었어요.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받았다? 관절에 문제가 있었다고 하기엔 너무나 건강한 모습인데 그녀에겐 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한 28살 때쯤이요? 무릎 당겨지는 것 같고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은 통증? 발을 한쪽을 뛰는데 5분에서 10분이 걸려요. 그 통증은 통증대로 있으면서 막 제대로 걷지도 못해. 그걸 제가 한 5년을 그랬어요.
무려 5년간 지속된 통증. 결국 30대 초반 젊은 나이에 관절염을 진단받게 된 김정원 씨. 과연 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이게 이제 제가 바디빌더 국가대표 선수를 잠깐 했었어요. 굉장히 심각하게 운동을 하잖아요. 그 선수들이 프레스 운동이나 이런 거 이제 너무 많이 하면서 어느 날 무릎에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이젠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이제 제가 경기 앞두고 이거를 포기를 한 거예요.
관절을 많이 쓰는 재즈 댄스에 과격한 운동까지 더해지며 무릎 관절이 혹사당했던 것.
돈도 필요 없고 명예도 필요 없는 거구나. 진짜 내 몸이 건강해야 무엇을 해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때서부터 이제 제가 식사를 하루에 두 끼는 꼭 챙겨 먹자. 운동도 예전에 너무 세게 했으니까 <laughs> 가볍게 그렇게 해서 이제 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진단 받았거든요. 상기 환자는 위 병명으로 현재 특이사항이 없으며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사료된다고.
그녀가 관절 건강을 위해 가장 신경 쓴 것은 식습관 개선.
식사를 먹는 데 있어서 자연에서 나오는 음식들, 예, 그런 재료들을 좀 신경을 썼고요. 돌 미나리라고 그 관절에 좀 좋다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여기저기. 그래서 그것을 좀 제가 주로 잘 챙겨 먹었어요.
그렇다면 그녀는 관절 건강을 위해 돌 미나리를 어떻게 섭취하고 있을까?
저는 여러 가지를 먹지만 그중에 이제 돌미나리를 반찬으로 김치를 만들어서 먹어요.
관절 튼튼, 입맛까지 잡아주는 돌미나리 김치. 먼저 돌미나리는 불순물 제거를 위해 5분 정도 식초물에 담가 깨끗이 씻어준다. 그런 다음 김치 양념을 만들어주는데 간 양파에 다진 마늘과 액젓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어 잘 섞어준다.
김치 양념이 너무 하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좀 하얗긴 하죠. 매우니까 저는 고춧가루는 조금만 넣고요. 다른 빨간 걸 넣어요.
돌미나리 김치에 붉은 빛을 더해줄 식재료의 정체는?
토마토예요. 맛도 시원하고 새콤하고 또 김치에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들어가는 게 아주 좋아요.
깨끗이 씻은 토마토는 꼭지를 제거한 후 적당한 크기로 썰어준다. 그리고 양념에 함께 넣어주고 여기에 돌미나리를 넣어 고루 버무려준다.
양념에 첨가되는 토마토에는 소화를 촉진시키는 유기산인 구연산이 풍부해서 돌미나리의 소화 흡수를 더욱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염증 완화에 좋은 대추를 잘게 썰어 뿌려주기만 하면 깔끔하고 산뜻한 맛의 봄 김치로 제격인 돌미나리 김치가 완성된다. 또 다른 돌미나리 활용법을 준비하는 김정원 씨. 이번엔 뭘 하려는 걸까?
이번에는 탕 끓일 거예요. 아주 시원한 돌미나리 탕을 끓일 거예요.
먼저 황태와 다시마로 국물을 내주는데
보통은 멸치나 다시마를 가지고 육수를 내잖아요. 근데 저는 다시마하고 황태를 가지고 육수를 내요. 멸치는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잖아요. 황태는 멸치처럼 이렇게 쓴맛이 안 나고 국물 맛도 깊고 미나리 향이 잘 살아요.
10분 정도 끓여 국물을 내주고 여기에 약간의 파와 돌미나리를 듬뿍 넣어준다. 그리고 간장과 다진 마늘로 간을 한 후 조금 더 끓여주는데
마지막으로 넣는 거 하나 또 있어요. 팽이버섯이요. 돌미나리 탕에는 고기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팽이버섯을 넣으면 이 씹는 맛도 있고 그래서 좋아요.
밑둥을 자른 팽이버섯을 넣어 한 소끔 더 끓여주면 관절 맞춤 돌미나리탕이 완성된다.
아, 시원하다. 속이 다 확 풀리네 아주.
시원하면서도 깔끔한 감칠맛의 돌미나리탕. 관절 건강엔 어떤 도움을 줄까?
돌미나리탕은 관절 건강에 아주 유익한데요. 함께 들어가는 황태에는 근육과 관절을 보호해주는 아미노산인 라이신과 또 단백질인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고요. 팽이버섯에도 뼈와 관절을 튼튼하게 하는 다당류인 베타글루칸이 함유되어 있어서 돌미나리탕은 관절 건강 맞춤의 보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절 건강을 지켜주는 봄의 전령사 돌미나리. 하지만 성질이 차가워 과다 섭취 시 복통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하루 200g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